이번엔 더 중요한 거를 제가 알려드릴게. 이번에는 납작한 지압봉을 활용해서, 자, 왼쪽 늑골궁처럼 생겼다 그래서 늑골궁이라고 그래요. 늑골궁인데 이 안쪽에 횡격막이 있어요. 횡격막. 자, 횡격막이 긴장돼 있고 굳어 있으면 잘 안 내려와서 호흡이 잘 안 되겠죠? 지금 대부분이 굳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 긴장돼 있고 염증으로 막 이렇게 더 심해진 사람도 있을 거예요. 호흡이 잘 안 돼. 근데 여기를 많이 풀어주면은 가스압이 떨어져서 호흡이 쉽겠죠? 저절로 호흡이 쑥쑥 내려가겠죠? 이런 걸 안 풀고 단전호흡이니 뭐 복식호흡이 한다고 그래가지고 억지로 하면은 더 막 긴장하면서 하니까 더 상기가 쉽게 일어나겠죠. 그래서 호흡을 잘못해서 상기라든가 이런 부작용 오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배가 더 굳어요. 억지로 안 되는 거를 억지로 하려고 하니까 긴장이 돼서 더 문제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호흡을 잘 하시려면은 배를 푸는 게 기본이야. 배를 푸는 게. 특히 요 횡격막 요 부위를 집중적으로 풀어줘야 돼요. 이따 엎드려서도 제가 여기 푸는 방법을 하겠지만 지금 이제 지압 막대로 자 푸는 방법을 한번 실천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위, 위장 반사구입니다. 여기가 위장 반사구. 그리고 위장 반사이기도 하고 위장도 직접 자극이 돼요. 이 부위가. 자, 횡격막 밑에, 갈비뼈 밑에 이게 지압봉을 넣어서 숨을 토하면서 쭉 밀어넣어요. 횡격막 밑으로 쭉 밀어넣어요. 갈비뼈 밑으로. 자, 밀어놓고 살살 움직여준다든가 흔들어줘요. 숨 마시고, 일어나시고. 좀 아프죠? 조금 밑에 내려가서 또, 자, 눌러줍니다. 자, 숨 들어마시고 내쉬면서 갈비뼈 밑으로 깊숙이 찌릅니다. 갈비뼈 밑으로 깊숙이 찔러서 살살 흔들어주면서 릴렉스를 시켜요. 릴렉스. 자, 일어나시고. 자, 조금 더 한 번 더 내려가고. 근데 더 이게 이 옆구리 쪽은 조심하셔야 돼요. 옆구리 쪽에 갈비뼈 두 개가 떠 있어. 안 붙어 있고 척추에서 나와가지고 이게 떠 있었기 때문에 잘못 눌리면은 다칩니다. 자, 깊이 찔러서 몸을 흔들면서 자극을 주시고 좀 더 하시면서 릴렉스 하시고. 자, 이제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은 여기에 간 반사구죠. 간. 담낭 반사구, 그 다음 밑에 간 반사구. 그리고 간도 직접 자극이 됩니다. 간이 이쪽 부위에 있어요. 이쪽 부위에. 갈비뼈 안쪽에 삼분의 이, 삼분의 일은 이쪽 밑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 명치까지 간이. 이 간이 직접 자극이 돼요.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 여기에 많이 자극하시고, 술을 많이 드셔서 간이 힘들 때 자극 많이 해주세요. 자, 갈비 밑으로 숨을 토하면서 깊이 찔리세요. 뼈에 직접 대면 안 됩니다. 자, 릴렉스 하죠.
자, 조금 더 내려가서 간 반사구도 한번 눌러볼게요. 숨 들어가시고 깊이 질러요. 아프죠? 숨 마시고. 처음에는 이게 좀 아픈데요. 조금 익숙해지고 몸이 좀 풀리면은 이게 잘 풀려요. 잘 풀리고 상당히 재미가 있어집니다. 몸이 이렇게 풀리면서 상당히 유쾌해지면서 상당히 즐거워집니다. 자기 몸 갖고 이렇게 놀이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골에서 올라왔는데요. 민감민감한 마음으로 좀 왔는데 막상 하고 보니까 어, 상당히 하루 두 이십 분 정도 시간은 꼭 투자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저뿐만 아니고 온 가족이 같이 할 수 있는 어, 그런 조금 더 연구를 해서 배워서 온 가족의 건강을 좀 자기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일 것 같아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많이 권하고 싶습니다. 예. 열심히 좀 더 연구하고 배워서 어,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기 저는 평소에 술을 많이 먹고 또 이제 그래가지고 위- 역류성 식도염도 있고 또 밥을 조금 먹어 소화가 안 되는 상태에서 제가 알아보다 보니까 복내 건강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체험을 하게 됐는데 어, 많이 뚫린 느낌하고 그다음에 약간 약간 뭐 명치 쪽은 아픈 느낌이 있는데 그건 위가 안 좋은 상태라서 느끼고 있고요. 아, 좀 더 노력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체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인에서 온 권용철입니다. 저는 폐암 삼 기로 인해서 호흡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장을 풀어야지, 가스가 없어야지 호흡을 깊숙이 할 수 있다는 말 때문에 여기 직접 방문했습니다. 아는 사람이 통해서 왔지만 여기서 막상 체험한 결과 뱃속에 가스가 없어지고 어, 이게 미용에도 좋다 그래서 우리 딸한테 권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건강을 관리하세요. 생활 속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맥뚜리, 배푸리, 철삼봉, 목푸리, 당신을 백세 건강으로 초대합니다. 에너지 오르가즘과 명도, 명기 훈련, 배편한 복내 건강법, 수주천 에너지 순환 완성반, 힐링 프렌즈 명상, 성, 몸, 마음, 영혼의 완전 건강과 행복을 주는 포브레인 생활 수행.